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 안녕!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남욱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냐면요, 정말 예, 제가 잠깐의 <laughs> 잠깐의 잠깐 아주 잠깐 아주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뭐 요새 막 이것저것 하느라 제가 진짜 눈, 코 뜰 새 없이 바빠요. 눈, 코 뜰 새 없이 바빠요. 막 여기도 갔다 오고 저기도 갔다 오고 정말 예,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, 아무튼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 약간 그, 그 잊혀질, 잊혀질랑 말랑한 그 경계선에 있는 그 컨텐츠, 생소한 중국 음식 먹방을 할 겁니다. 여러분들이 맨날 어, 중국집에서 중국 음식 시킬 때마다 짬뽕, 짜장면, 탕수육 그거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한 번도 먹어보진 못한, 그렇다고 또 괜히 모험하고 싶지 않은 그것을 이제 제가 대신 해결해드리는 컨텐츠, 생소한 중국 요리 먹방. 오늘이 몇 번째죠? 세 번째인가? 생중먹! 촬영 준비하는 사이에 배달이 왔습니다. 유, 유산슬. 유산슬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저도 저도 굉장히 많이 들어봤어요. 지금 짜장 인생이 내가 몇 년이야? 이십 년이 넘는 짜장 인생 동안 유산슬이라는 글자를 몇 번을 봤겠어요. 근데 한 번도 안 시켜 먹어봤어. 한 번도, 단 한 번도. 자, 일단 먹기에 앞서서 분석을 해야겠죠. 김남욱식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젓가락, 젓가락 세 개, 세 명이 먹는다. 빠밤. 쿠폰이 두 장이 왔어요. 한 장. 원래 보통 한 장 주거든. 근데 두 장이 왔어. 비싸다. 빠밤. 그리고 군만두가 서비스로 왔네요. 인심이 좋다. 빠밤. 자, 이제 유산슬을 볼 건데요. 음... 이게 뭔데 이만 삼천 원이지? 이게 뭔데 이만 삼천 원이나 해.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유산슬 모르시죠? 나는 이런 비주얼을 처음 봤어. 일단 첫 번째, 찐득찐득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재료들은 뭐 팽이버섯, 해삼, 새우, 양파, 죽순도 보이고 청경채. 뭐 그냥 뭐 볶음 요리인가 봐요. 이만 삼천 원 주고 사 먹고 싶진 않은 비주얼인데. 자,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. 이제 먹어볼 건데, 이게 어차피 생소한 중국 음식 먹방이니까 이게 그냥 먹은 다음에 한번 인터넷에 찾아보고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고요. 되게, <laughs> 되게 찐득찐득해 보이고 먹어보겠습니다.
약간, 약간 찐득찐득하니 약간, 약간 고소한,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? 되게 급식스러운 맛이야. 야채 볶음인데 집에서 한 게 아니라 학교 급식소에서 한 그런 맛인데 끈적끈적해. 이름이 왜 유산슬일까요? 유산슬씨? 한 명쯤은 있을 법한 이름이야. 유산슬! 우리말로 하면 유삼사, 유, 녹말, 삼, 세 가지, 사, 가늘 사. 세 가지 재료를 가늘게 썰어서 녹말을 끼얹은 요리래요. 세 종류, 고기, 해산물, 채소. 근데 이게 왜 <laughs> 이만 삼천 원이지? 냄새가 약간 그런 냄새거든요. 사 교시 끝나면 점심밥 먹잖아요. 근데 이제 삼 교시 시작할 때쯤 밥하는 냄새가 나. 학교 급식소에서. 삼 교시 시작할 때쯤 그 냄새. 그 냄새예요. 음, 아! 이걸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밥에다가 얹어 먹는 거네요. 이거 덮밥 소스네. 아, 더, 덮밥 소스였어. 덮밥 소스. 유산슬밥! 오케이, 밥 돌려왔습니다. 이게 그게 그러니까 제가 인터넷에 쳐봤거든요. 그냥 먹는 용도보다는 밥에 이제 덮밥 소스용으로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. 요, 요, 요거를 이제 밥에 얹어가지고, 제가 생각했던 중국 요리는 이런, 이런 게 아니, 아니거든요. 유산슬. 아, 오케이. 알겠어. 음. 어, 난 너무 별로야. <laughs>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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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는 너무 별로야. 짜장면 먹고 싶어. 음, 그치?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은데. 나쁘진 않은데요. 이만 삼천 원 주고 먹을 맛은 아니고요. 이만 삼천 원이면 짜장 두 개의 탕수육 세트 가격이 이만 삼천 원이 안 되는데, 짜장 둘 플러스 탕수육 가격이 얼마, 얼마입니까? 만 육천 원이네. 만 육천 원. 이게 이만 삼천 원 주고 먹으려고 하면, 어, 난 먹고 싶지 않아. 약간 이거는 중국집에서 그거 같아요. 중국집에서 고량주 먹는데 고량주 그 센 도수 술 먹으면서 이제 속을 달래줄 만한 안주? 그런 정도로? 음. 그러니까 뭔지 아시죠? 되, 되게 담백해요. 자극적이지가 않아. 이 흰 음식, 나는 흰 음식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어, 흰 음식, 흰 음식이야. 어휴, 어휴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갖다, 갖다 버릴 수도 없고, 먹을 사람도 없는데. 에휴, 모르겠다.